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멘. 오늘 이 새벽, 아 새벽이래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수요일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진행되는 이 수요 예배 특강으로 우리의 예배가 어, 좀 더 깊어지길 소망하는데 조금 깊어지고 있나요? 아, 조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우리의 예배 모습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들이 되길 바라고 우리의 예배가 한 차원 더 성장하는 예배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또 바라기는 오늘 오늘 말씀의 주제처럼 믿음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그 범죄로 인해서 인류의 죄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 죄는 그의 자손들에게도 계속해서 이어졌고 그의 자손들에게서 형제를 죽이는 첫 번째 살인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그 살인의 원인입니다. 이 형제가 이 형이 동생을 죽인 그 원인이요. 이 형이 동생을 죽인 그 원인이 뭐라고 우리는 알 수 있냐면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배 때문에 이 형이 동생을 죽이게 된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 사건 이후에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두 아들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첫째가 가인, 두 번째가 아벨이었습니다. 본문 이 절을 보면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사꾼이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축업자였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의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 같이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요, 세월이 지난 후에라는 말은 하나님께서 결산하시는 시간이 되었을 때라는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결산하시는 시간, 이 시간은 어느 때냐면 예배의 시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만 자기 자리에서 때가 되면, 하나님이 결산하시는 때가 되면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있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담은 그 예배를 그의 자손들에게도 계속해서 가르쳐 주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배의 때가 되어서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아벨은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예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신 거예요. 가인은 자신의 예배가 거절되자 몹시 분했고 안색이 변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그 안색이 변하는 가인을 보시, 보면서 꾸짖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을 꾸짖으셨을 때 가인은 그 자리에서 회개를 했으면 됐을 것 같은데 가인은 그 자리에서 회개를 한 것이 아니라 그의 반응은 더욱더 악을 행하게 되었습니다. 팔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동생 아벨에게 할 말이 있다며 들판으로 불러내고는 그를 죽인 것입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 형제를 죽이는 사건이었고 그 원인이 자신의 예배가 거절되었다라는 것, 그, 즉 그 살인의 원인이 예배 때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궁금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아벨의 예배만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냐는 것입니다. 두 명의 예배를 다 받으셨다면 살인사건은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왜 한 명의 예배만 받으셔서 이런 일이 생기도록 하셨냐는 것입니다. 아벨은 열심히 예배를 드렸고 가인은 대충 예배를 드려서일까요?
가인의 예배는 예배의 모습만 있고 그 안에 정성이나 열심이 없었기 때문일까요? 아니요. 가인도 분명히 엄청난 열정과 마음을 열, 기대와 가지고 예배를 드린 것이 분명합니다. 만약 그가 열심히 예배를 드리지 않았다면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았을 때 화가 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가 열심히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지 않는 그것에 대해서 분노를 하게 된 것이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 주위의 모습을 보면서 이 사실을 추측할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뉴스를 보면 수능이 끝난 뒤에 안타까운 비관 자살을 하는 학생들의 소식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누구보다 열심히 공부하고 평소에 말썽도 피우지 않고 늘 공부만 하던 그 상위권의 학생들이 자살을 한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공부를 하지 않고 맨날 놀던 그런 친구들은 그 수능 점수에 스트레스도 받지 않고 아무런 영향도 없고 자살도 하지 않아요. 그런데 누구보다 열심히 했던 그 수능생들, 누구보다 더 열심히 공부했던 그 사람들이 공부에 또 성적이 원하던 대로 나오지 않자 안타까운 결정으로 생을 마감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무슨 일을 진행할 때 우리의 마음이 힘든 이유는요, 그것에 대한 우리의 마음이 진심이기 때문입니다. 그 일에 대해서 시큰둥한 마음이나 열심히 하지 않는 일에 대해서는 그 결과가 어찌하든지 우리는 많은 기대도 하지 않았고 그 결과에 대해서 우리는 많이 힘들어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일을 진행하면서 힘든 이유는 그 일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이 진심이었기 때문입니다. 즉, 이 말은 무엇이냐면 가인이 예배를 대충 드려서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예배를 받지 않아서 화가 났던 거는 그만큼 가인은 열심을 가지고 예배를 드렸는데 그 예배를 받지 않아서 하나님께 화가 났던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기대와 열심을 드렸을지 상상도 되지 않아요. 얼마나 그 예배를 전심으로 드렸는지 동생을 죽일 정도로 분함을 가질 정도였으니까요. 그에게 그만한 종교심과 열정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러한 열심이 있었더라도 하나님은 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다해서 드리는 예배를요, 하나님은 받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예배에 열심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가인에게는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왜 하나님은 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그는 믿음의 예배를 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는 아벨의 예배를 받으신 이유를 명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아벨의 예배를 받으신 이유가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나요? 믿음이요, 믿음. 성경은 분명하게 믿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예배를 드렸고 더 나은 제사를 드렸고 가인에게는 그 믿음의 예배가 빠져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심과 열정, 그것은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가인에게 없었던 것, 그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예배도 살펴보길 소망합니다. 매 예배 시간에 나오지만 내 안에 열심들이 있지만 하나님에 대한 기대도 있지만 우리 안에 정말 이 말씀에 대한 믿음이 확실하냐는 거예요. 오늘 계속해서 이 믿음의 예배를 한번 살펴볼 텐데 우리의 마음의 상태를 계속해서 점검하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이 시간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지요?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통해서 어떤 믿음을 가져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예배자가 가져야 할 두 가지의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첫 번째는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 이곳에 계시다라는 것, 우리의 예배를 받으신다라는 것, 그러한 믿음이요. 또 두 번째는 우리가 그분을 찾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상과 은혜와 축복을 내려주신다라는 그러한 사실이요. 우리는 그냥 아무런 생각도 없이 예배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곳에 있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그분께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몇 주 전 우리는 워십이라는 제목으로 예배를 또 배웠습니다. 최고의 가치를 합당하신 존재께 드리는 것, 최고의 존재께, 그분께 우리의 최고의 가치를 드리는 것, 우리가 그 최고의 가치를 인식하면서 나아가고 있냐는 것입니다. 결국 아벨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분명히 믿고 그를 찾을 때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라는 사실을 믿고 최선을 다해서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그러나 가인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가인의 마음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가인에게 결여된 것이 있는데 이러한 믿음이 빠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또 한 명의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향유 옥합을 깨뜨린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행동과 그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을 함께 살펴보려고 하는데, 우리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여인이 귀한 향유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예수님 머리에 붓습니다. 여기서 귀한 향유는 아주 값비싼 향유를 말하고 있는데, 당시 나드 한 옥합이면 삼백 데나리온을 주어야 살 수 있었습니다. 어, 하루 일당을 십만 원이라고 치면은 약 삼천만 원 이상의 가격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예수님의 향유를 부으면서 한 번에 그 삼천만 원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난리가 납니다. 성경을 보면 분개하여 라고 표현할 정도로 심하게 화를 냈다라고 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여인의 섬김을 허비로 치부하면서 이 여인의 행동을 이해할 수 없음을 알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비싼 값에 팔아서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없었겠냐며 말을 합니다. 이들의 분노는 우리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부자 청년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제자들도 이 여인의 행동에 이해를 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을 빌려서 이 향유 옥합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지 왜 이렇게 사용하냐고 뭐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부자 청년에게 하신 말씀과는 다르게 이 여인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여인을 보면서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칭찬을 합니다. 그리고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여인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했으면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그녀가 행한 일을 말하여 기억하라고 하신 것일까요? 이 여인의 행동에 도대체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길래요? 사람들은 이 여인의 행동을 보면서 주님께 값진 것, 자신이 가진 것 중에서 최고 값진 것을 예수님께 드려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행동에는 그보다 더 가, 값, 값어치가 있는 의미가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요, 예루살렘에 입성한 후 제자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이틀 후에 잡혀서 죽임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는 어떤 때인가요? 예루살렘에 등장했을 때, 입성하셨을 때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며 수많은 사이, 군중 사이로 지나간 후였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주가는, 인기는 하늘을 찌를 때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틀 후에 죽게 될 그러한 말씀을 그렇게 말씀하셔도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의 머리에는 예수님 옆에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가득했을 뿐입니다. 예수님이 죽어야 된다라는 것, 죽게 될 것이라는 것을 믿는 제자들이 없었어요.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이 여인만은 그 말씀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얼마나 온전하게 그 말씀을 믿었는지 그 장례를 준비할 여유도 없겠다 싶어서 무례해 보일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 값비싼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 머리에 부으며 그분의 죽음을 준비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여인의 행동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이 여자가 예수님의 몸에 향유를 부은 것은 무엇을 준비하는 거라고요? 장례를요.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이 죽어야 한다는 것을 믿지 않고 오로지 자신의 자리에만 여념하고 있었는데 단 한 사람, 그 여자만이 이 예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고 믿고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여인도 예수님이 죽지 않기를 간절히 바랐겠지만, 간절히 소망하였겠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자신의 소중한 향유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께 드린 것입니다. 즉, 이 여인은 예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셨기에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그 여인의 믿음도 그 여인의 행동도 전해지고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단순히 값비싼 것을 주님께 드렸다라는 것의 의미를, 의미를 넘어서 그 행동의 원인이 중요한데 그 행동의 원인이 바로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없었던 것, 예수님은 이 여인의 믿음을 보셨고 그 믿음까지, 그 믿음이 지금까지 기록되었고 그 믿음을 우리에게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왜 주님은 기억하라고 말씀하실까요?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선포되는 말씀에 대한 믿음이, 그 믿음으로 우리가 말씀을 반응하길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말씀을 온전히 신뢰하는 그러한 반응과 행동이 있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여인이 가졌던 그 믿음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그것을 기억하고 우리에게도 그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우리의 모습이 어떤가요? 제자들처럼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정말 강단에서 또 성경에 쓰여 있는 그 말씀의 성취에 대한 믿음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우리의 궁금증을 채우기 위해서 그저 말씀을 듣고 계신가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만약이라는 생각과 이러한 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가 도적같이 온다고 말합니다. 그날이 오늘일지 내일일지 모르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정말 그 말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사람, 정말 오늘 예배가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예배는 우리의 예배랑 무엇이 다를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예배가 정말 마지막일 수도, 마지막일 수도 있다고 정말 믿는 사람들의 예배는 조금 더 간절하지 않겠습니까? 조금 더 처절하지 않겠습니까? 조금 더 하나님을 붙잡고 간절히 부르짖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우리의 예배, 예배의 모습을 보면요, 아니 저부터도요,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전하는 저의 예배의 모습만 봐도 마지막 날이 아직 한참 남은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예배를 드린다라는 거예요. 정말 그렇게 간절하지 않은 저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 여인과 같이 그러한 믿음과 마음이 없다라는 것을 저는 발견하였습니다. 아마도 이러한 믿음이 제자들의 믿음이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그 말을 믿은 단 한 사람, 예수님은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칭찬을 하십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기억하게 하시면서 또 성경에 기록하시면서 우리에게도 그러한 믿음을 가지라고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예배는요, 믿음의 싸움입니다. 아벨의 예배에는 믿음이 있었고 가인의 예배에는 예배의 모양과 형식과 열정은 있었을지 모르지만 믿음이 없었습니다. 제자들도, 제자들의 모습에도 그들은 예수님과 함께 붙어 살며 항상 같이 있었지만 그 안에 믿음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처절한 낙심과 실패감으로 자신의 삶의 자리에 돌아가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한 가지 분명히 깨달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는 참석하지만 그 자리에 나온다고 해서 하나님이 모든 예배를 받으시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요. 가인의 예배를 거절하신 것 같이 여기서 누군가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지 않으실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가인의 예배를 거절하는 것이 하나님이 비난과 원망과 책망이었을까요? 이 부분을 보면서 저는 가인의 예배를 거절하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큰 축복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믿, 믿음 없이 예배하는 가인의 예배를 받으셨다면, 그저 눈 한번 감고 그 예배를 받으셨다면 가인은 아마도 일평생 평생 믿음이 없는 예배를 계속해서 지속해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예배를 거절하는 그 사건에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가인의 예배가 온전히 바로 서기 위한 하나님의 마음이요. 가인을 온전한 예배자로 세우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심술이 난 그 가인에게, 안색이 변한 그 가인에게 직접 찾아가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에게 누가 이 말씀, 오늘도 우리에게 이 말씀을 허락하신 이유는 누군가는 결단으로 또 누군가는 찔림으로 다가오길 바랍니다. 그동안 믿음이 없는 예배, 하나님에 대한 믿음, 선포되는 말씀에 대한 믿음이 없는 이러한 믿음이 없는 예배는 사라지고 이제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정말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러한 예배, 그러한 예배가 우리 교회의 예배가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예배가 정말, 정말 더 한 차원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다른 열심, 퀄리티 그러한 것보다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자리의 최고의 대상이 우리와 함께한다라는 그러한 믿음, 또 그분의 말씀에 대한 믿음이요. 이곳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예배, 향유의 옥합을 깨뜨린 그 여인의 믿음, 이곳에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 마음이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한 예배, 내 중심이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는 그러한 예배, 하나님은 여러분이 그러한 예배자가 되길 소망하면서 계속해서 기억하라 하시고 하나님은 그러한 예배자로 여러분들을 만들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나올 때 정말 믿음으로 반응하는 그러한 예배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 그 예배자가 우리 창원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